클라라는 도저히 같이 살 수 없어서 멕시코로 가는 비행기를 탔다. 클라라가 돌아오는 것을 안 아버지는 공항으로 마중을 나갔다. 입국 수속을 밟고 나오던 클라라는 저만치에서 자신을 기다리는 아버지를 보았다. 그냥 아버지에게 달려가서 아빠 오셨어요? 고맙고 미안해요. 라고 말하면 되는데 아버지가 그렇게 가지 말라고 했던 캐나다에서 몇 달 만에 그런 모습으로 돌아오는 것이 부끄럽고 부담스러워서 숨어버렸다. 아버지는 그것도 모르고 한참을 기다리다 혼자 집으로 갔고 클라라는 다른 차를 타고 집으로 돌아갔다. 집에 가서도 아버지와 마주치기 싫으니까 아침에 일부러 늦게까지 자는 척하다가 아버지가 직장에 나가고 나서야 일어나 세수하고 식사를 했다. 클라라는 아버지가 부담스러운데 그 부담을 이기거나 마주할 힘이 없어서 피했던 것이다. 아빠한테 이러면 안 되는데 내가 왜 이러지? 아무리 아버지에게 잘하려고 해도 막상 아버지를 보면 부담스럽고 아빠! 하고 부르기가 너무 어렵고 힘들었다. 아버지도 딸을 굉장히 사랑하지만 왜 안 일어나? 아빠 출근하잖아. 이런 얘기조차 못하고 딸 앞에 나서지 못했다. 그렇게 두 사람 사이에 답답한 시간이 흘러갔다. 그러다가 클라라가 우리 캠프에 참가했다. 그리고 첫날 내가 전하는 강연을 들었다. 여러분, 휴대폰 있죠? 오늘 아버지께 전화해보세요. 아버지한테 나를 낳아주고 키워주어서 고맙다고 이야기하세요. 그리고 아버지가 여러분을 기쁘고 즐겁게 해주었던 일들이 많았을 텐데 하나하나 떠올리며 고맙다고 전하세요. 그날 그 이야기가 클라라의 마음과 맞았던 것이다. 아버지에게 잘못을 했는데 잘못했다는 이야기도 못하고 고맙다는 이야기도 못하고 아버지 얼굴을 마주할 자신이 없었던 클라라였지만 강연을 듣고 용기를 내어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었다. 따르릉 따르릉 두 번의 신호가 가고 아버지의 목소리가 들렸다. 아빠, 클라라예요. 아버지는 클라라의 전화가 너무 반가워서 어찌할 바를 몰랐다.
아빠, 나는 아빠 생각이 모두 옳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아빠 말을 따라야 하는데 왜 그런지 아빠를 거스르고 싶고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생각이 자주 올라와요. 특히 캐나다에 간 것에 대해서 아빠 말씀을 안 들은 게 너무 후회가 되고 괴로웠어요. 아빠 말을 들어야지 하면서도 막상 아빠 얼굴을 보면 내가 잘못한 것이 많아서 부담스러웠어요. 그런데 오늘 IYF 캠프에 와서 강연을 듣고 아빠에게 전화할 용기가 생겼어요. 아빠, 용서해 주세요. 내가 잘못했어요. 아빠는 날 사랑하시니까 벌써 용서했겠죠. 이제야 말하는 제가 어리석은 거예요. 아버지는 클라라의 전화를 받고 너무 감격스러워서 한숨도 못 잤다고 했다. IYF 캠프가 어떤 곳이기에 클라라의 마음이 그렇게 바뀔 수 있나 싶어서 아버지는 날이 밝자마자 차를 몰고 캠프장을 찾아왔던 것이다. 클라라는 아버지가 찾아온 걸 알고 막 뛰어왔다. 클라라도 울고 아버지도 울고 옆에서 지켜보던 사람들도 감동의 눈물을 흘렸다. 사람이 서로 마음이 흐른다는 게 이렇게 좋은 것인데 딸과 아버지 사이가 막혀 있어서 서로가 힘들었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은 사랑을 표현하는 아버지와 딸이 되었다. 그 이듬해에 클라라와 남자친구가 대학을 졸업하고 결혼한다고 연락이 왔다. 지금은 아기도 낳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 살고 있을 것이다. IYF 캠프를 하기 위해 전 세계를 다녀보니 어느 나라를 가더라도 학생들의 생각은 비슷비슷하다. 좋은 생각보다도 어떤 악한 힘이 학생들의 마음을 나쁜 쪽으로 자꾸 끌어가는 것을 볼 수 있었다. 학생들은 나쁜 생활에 빠지지 않으려고 결심하지만 자꾸 끌려가는 경우가 많았다. 그런데 우리 캠프에 와서 자기 마음속에 있던 잘못된 생각을 버리고 서로 대화를 나누고 교류할 때 클라라뿐만 아니라 수많은 학생들이 마약에서 벗어나고 게임에서 벗어나고 도박에서 벗어났다. 한 번은 아프리카의 어느 장관님이 IYF 캠프에 찾아왔다. 여자 장관님이셨는데 참 훌륭한 분이었다. 그분은 학생들에게 강연을 하며 자신이 대학에 다닐 때 임신했던 이야기를 했다.
처음에는 아무 생각 없이 남자친구를 사귀다가 임신을 하고는 너무 고통스러워서 어떻게 할 바를 몰랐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길이 없어서 어머니한테 아이를 가졌다는 이야기를 했어요. 엄마가 고개를 숙이고 한참 생각하시더니 괜찮아 라고 하셨어요. 그때 엄마를 끌어안고 싶었어요. 엄마는 앞으로는 이 일로 괴로워하지 말고 그 시간에 공부를 해라 라고 조언해 주셨어요. 그때부터 그 일에 대해서 아무 생각도 하지 않고 악착스럽게 공부해서 장관이 되었어요. 그분이 자신의 이야기를 솔직하게 하니까 학생들도 마음을 열어서 마음이 같이 흐를 수 있었다. 클라라는 아버지에게 마음을 문을 닫을 이유가 하나도 없었다. 그냥 아빠 잘못했어요 하면 되는데 왠지 모르게 아버지의 마음과 자신의 마음이 달라서 아버지에게 나아가지 못했다. 서로에게 마음을 열고 다가갈 때 큰 행복이 있다. 이런 마음의 세계를 알면 서로 맞지 않는 사람과도 마음을 나누고 마음이 서로 흘러서 더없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 네, 여러분, 클라라 이야기가 참 감동적이네요. 예, 대부분 사람들은 아이가 문제에 빠졌을 때 그 문제를 고쳐주려고 애를 쓰고 왜 그러니? 그러지 마라고 이야기하거나 또는 자신이 그런 곳에 빠져 있을 때도 아, 내가 왜 이럴까? 안 그래야 되는데 정말 마음의 방향이 이렇게 흘러갈 수밖에 없는데요. 여기서는 감사하는 마음이 또 소망이 또 행복한 마음이 그런 내가 악하고 어둡고 슬프고 소망이 없는 데에서 나를 이끌어주고 건져내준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정말 클라라가 아버지와 마음을 나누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 정말 아무것도 아닌 일로도 정말 마음의 문을 닫게 되고 참 그게 사람의 마음 같은데요. 참 젊은 아이들이 좋다는 것은 이렇게 배우면 바로 실천할 수 있고 바로 행동에 옮기면서 마음의 변화를 또 입을 수 있다는 것이 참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어른들은 이런 걸 배우고서도 금방 이렇게 실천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예, 여러분. 지금 여러분도 혹시 마음이 막혀 있고 말하기가 참 힘든 분이 계실까요?
그렇다면 정말 문자로라도 정말 오래된 참 말하기가 힘든 그런 사이라면 편지로라도 그렇게 고맙다는 얘기부터 시작해서 고맙고 이게 고맙고 이게 참 그때 좋았고 좋은 얘기부터 시작해서 내 잘못을 또 고백도 하고 또 미안하다는 이야기도 하고 또 부탁하고 싶은 얘기도 할 수 있다면 훨씬 더 이렇게 소통이 잘 되는 가족, 친구, 이웃 이렇게 연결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글을 읽고 하나라도 실천해 보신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